안녕하세요. 대구 동구 혁신도시 JS카입니다. 그랜저ig 차량 LPG 차량이고요. 자, 이지카 E300 장착하였습니다. 자, 도어 닫히고 10초 후 자동으로 도어가 잠기게 됩니다. 자, 시동은 도어 잠금 버튼 한 번, 두 번. 자, 시동이 걸리면 크락션 두 번이 나고 20분간 시동이 유지되고 20분 후 자동으로 꺼지게 됩니다. 자, 바로 끄고 싶으면 도어 잠금 버튼 두 번 누르면 바로 그냥 끌 수도 있고요. 자, 15분 후나 10분 후에 차량에 와서 도어 캐치로 도어를 열고 차량에 탑승 후 브레이크를 3초 안에 밟아줘야 됩니다. 자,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삐삐 소리 두 번과 함께 내비가 켜지고 주행 모드로 전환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바로 운행을 하시면 되고, 자, 후진을 넣으면 후감 기능이 작동이 됩니다. 자, 이지카 경보기에서 후감 기능이 지원이 됩니다. 자, 그리고 차 배터리가 블랙박스 때문에 저전압으로 내려가면 11.7V 이하로 내려가면 자동으로 시동을 걸어서 차량 충전을 해줍니다. 방전 예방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내려서 편의점 기능은 내려서 도어 캐치 버튼을 4초 눌러주면 빵 소리 나고 문이 잠깁니다. 그리고 편의점이나 뭐 물건을 사러 갔다가 와서 다시 도어 열고 브레이크 밟고 운행하시면 됩니다. 3초 안에 브레이크 밟지 않으면 시동이 꺼지게 됩니다. 자, 요게 이제 편의점 기능입니다. 마찬가지 시동 아까 도어 잠기고 20분 동안 시동이 유지되고요. 20분 동안 오지 않으면 자동으로 꺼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요 안에 충격 감지 센서가 센터에 장착이 되고요. 충격이 오면 저기 불이 들어오면서 짝짝 불이 들어오죠. 저기 불이 들어오면서 충격 감지를 하면서 이제 크락션과 미등 깜빡이가 20초간 작동이 됩니다. 자, 여기는 대구 동구 혁신도시 JS카 그랜저ig 이지카 E300 장착했습니다.